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기사를 살펴보는 신문 톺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서해선, 장항선, 포승 평택선 등 3개 신설 노선 개통으로 서해안 철도시대가 열렸는데요. 동시에 아산만 순환철도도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계획보다 11년 앞당겨 가동한 아산만 순환철도는 천안, 아산, 예산과 당진, 홍성, 경기 평택을 타원형으로 연결하는 노선인데요. 총 길이 144.8km로 시속 150km급 ITX 마음 열차가 하루 6번 운행합니다. 한 번 순환하는 데는 127분이 소요됩니다. 아산만 순환철도는 충남 서북부권과 경기 남부권을 하나의 생활권으로 이어 지역 관광자원과 연계한 관광산업 활성화를 가속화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수도권 첨단기업 유치를 뒷받침하고 충남 혁신도시 연계 초광역 교통망 구축 등의 효과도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산후조리원 이용 가격이 갈수록 치솟고 있다는 보도 보겠습니다. 대전과 세종 지역에는 민간 산후조리원이 각각 9곳, 6곳 있는데요. 최근 6개월 사이 이용료가 10% 가까이 올랐습니다. 세종의 경우 일반실 평균 이용료가 376만 6천 원, 특실 평균은 396만 6천 원인데요. 비용이 가장 적은 곳은 일반실 230만 원, 비싼 곳은 특실 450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런데도 예약은 별 따기로 어렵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예비 부모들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학교에서 외부 강사를 채용할 때 성범죄 및 아동학대 관련 범죄 전력 조회 후 계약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학교 측이 성범죄 및 아동학대 관련 범죄 전력 조회 동의서를 받아 경찰에 제출하면 조회 후 통보하는 방식으로 채용 절차가 진행됩니다. 그러나 이 시스템이 성범죄와 아동학대 관련 범죄로만 제한돼 있어 그 외의 범죄들은 조회할 수 없다고 합니다. 실제 충북교육청에선 초등생 대상 인성캠프에서 사기와 횡령 등 전과 14범의 강사가 채용돼 논란이 일기도 했는데요. 전국적으로 늘봄 학교가 확대된 만큼 학교 외부 강사도 향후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보다 강화된 채용 기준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교육계 관계자는 성범죄, 아동학대 외에 다른 범죄 전력도 조회할 수 있는 법률 제정 및 시스템 정비가 꼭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중은행 점포 수가 줄어들고 있는데요. 충청권의 경우 올해 5대 시중은행 점포 수는 395곳으로 지난 2021년 대비 20곳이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역별로는 대전 8개, 세종 1개, 충남 5개, 충북 6개의 점포가 줄었는데요. 금융산업의 디지털화가 진행돼 비대면 거래가 활성화됨에 따라 오프라인 점포의 이용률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창구 이용을 선호하는 고령층, 디지털 취약계층 등의 불편은 커지고 있는데요. 은행 점포수 축소는 불가피하다지만 고령층 등의 이용 제한이 여전한 가운데 해결책도 필요하다고 신문은 밝혔습니다. 끝으로 첫 K리그 1부 리그 승격에 도전하고 있는 충남 아산FC 소식 전하겠습니다. 충남 아산FC는 3일 기준 16승 9무 10패, 승점 57점으로 안양과 서울 이랜드에 이어 리그 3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는 오는 9일 충북 청주와 치르게 되는데요. 한 경기만 남은 가운데 순위가 뒤바뀔 가능성도 있지만 2위로 다시 올라서면 승강전 직행, 3위로 마무리한다면 플레이오프 승자와 승강전 진출을 다투게 됩니다. 그런데 플레이오프 또는 승강전 경기를 치를 경기장이 없다고 합니다. 현재 충남아산FC가 홈 경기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순신 종합운동장은 내년 홈 개막전에 맞춰 공사가 한창인데요. 도민 구단임에도 불구하고 마땅한 대안 경기장조차 없어 프로축구 인프라 마련이 시급한 상황이라고 신문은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지역신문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사진뉴스입니다. 천안시와 한국OB축구회가 축구역사박물관 건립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세종 청년 취업박람회가 오는 12일 정부 세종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올해 행사에는 우수기업 39곳과 10개 공공기관이 참여해 현장 면접과 기업 채용 정보를 제공합니다.